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 닛시를 경험합시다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미얀마가 처한 현실을 그저 보고만 있습니다. 올해 이월 일일에 미얀마의 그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게 됩니다. 대통령과 여당 지도자들이 가택연금이 된 상태입니다. 미얀마 인권단체인 정치범 지원협회에 따르면 십사일 현재 미얀마 군경의 폭력으로 사망자가 칠백십오 명이었고 체포된 사람들만 이천이백 명이었다. 그렇게 발표를 합니다. 유엔에서, 유엔에서 미얀마 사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여전히 러시아와 중국이 내정 불간섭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얀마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기독 엔지오 러빙핸즈의 박현홍 대표가 나섰습니다. 박 대표는 사람들이 꾸준히 미얀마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할 방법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미얀마를 위해서 무엇을 할지 고민을 하다가 이 침묵 기도방이라고 하는 것을 열게 됩니다. 이 박 대표는 미얀마 민주화가 올 때까지 침묵 기도방을 유지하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겪었던 사건과 유사합니다. 반인륜적 행위를 일삼는 군사 쿠데타가 하루속히 종식이 되고 미얀마의 민주주의가 속히 정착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에 설교 제목 기억하십니까? 홍해 앞에서 만난 하나님입니다. 제가 이것을 이렇게 다시 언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로 홍해 앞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홍해 앞에 장막을 쳤다는 것은 고립됐다는 겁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갈 길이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바로 애굽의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바짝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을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를 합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어, 홍해 바다 위로 손을 내밀게 됩니다. 그때 큰 동풍이 불어서 홍해가 갈라지고 그 가운데 마른 땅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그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모 권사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오늘 나오신 것 같은데, 제가 이 권사님과 통화를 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권사님이 이 췌장염으로 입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아프든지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프다고 합니다. 평생에 이런 아픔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병실에서 주일에 스마트폰을 켜게 됩니다. 그리고 홍해에서 만난 하나님이라고 하는 설교를 들으십니다. 그때 확신이 서는 겁니다. 나도 이 질병의 홍해를 건너서 반드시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나가겠다. 그러한 믿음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면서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했던 겁니다. 그때 안정을 주시고 몸의 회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잠깐 일 분 동안 얘기했지만 한 십 분 동안 우리 권사님이 저에게 간증을 하시는데 구절구절이 제 설교보다 오히려 더 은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홍해가 있습니다. 홍해는 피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건너가야 합니다. 그런데 홍해를 어떻게 건너갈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는 그 기적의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 모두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홍해를 건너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이 신광야인데 여기에 보니까 르비딤이라고 하는 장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마실 물이 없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막 돌을 집어서 모세에게 던지려고까지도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삼 절에 보니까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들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따지고 덤벼들었습니다. 이때 모세가 그들과 싸우지 않고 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것은 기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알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면 백성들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이라고 하는 광야를 여러분 어떻게 통과할 수가 있겠습니까? 살다 보면 물도 없을 때가 있고 먹을 것도 없을 때가 있고 때 아닌 여러 가지 위험과 고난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 광야를 통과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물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다른 문제가 다가옵니다. 바로 아말렉 족속이 싸움을 걸어왔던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팔 절입니다. 그때라고 하는 것은 물을 충분히 마셨을 그 후를 뜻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아말렉 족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싸움을 걸어왔습니까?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왔던 금은 보화, 이게 탐났던 겁니다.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영토에 무단 침입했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싸움을 걸었던 겁니다. 아말렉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창세기 삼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에서의 손자였다 그랬습니다. 에서는 누굽니까? 야곱의 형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스라엘과 아말렉은 굉장히 가까운 사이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의 첫 번째 전쟁 상대가 바로 아말렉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굉장히 호전적인 유목민들이었습니다. 싸움에도 굉장히 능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합지졸이었습니다. 오합지졸은 말 그대로 까마귀 떼를 모아놓은 것과 같았다는 겁니다. 조직도 없고 뭐 질서도 없고 훈련도 안 된 그러한 백성들입니다. 누가 보아도 이 전쟁은 아말렉이 이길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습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플러스 알파가 작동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즉시 개입해 주시는 겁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입니다. 유월 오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이스라엘과 이 아랍의 네 개의 연합군 간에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군을 이끌었던 모세 다얀 장군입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보다 백 배나 많은 인구를 가진 이 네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는 신무기가 있다라고 합니다. 국제사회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그 비밀의 병기가 무엇인지가 궁금해합니다. 이때 모세 다얀 장군은 신무기를 공개합니다. 이건 뭔지 아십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랬습니다. 뭐 새로운 무기인 줄 알았는데 그 무기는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무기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겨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이 고백을 누가 합니까? 다윗이 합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나가 싸울 때에 이 담대한 선언을 하고 나가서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이 던졌던 이 물맷돌에 이 한 방에 골리앗이 이게 쓰러집니다. 달려가서 골리앗의 칼을 빼어서 그의 목을 베었다. 이날의 전쟁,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했던 비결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순종입니다. 오늘 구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워라 그랬습니다. 아말렉과 싸우라고 하는 모세의 명령을 듣고 여호수아는 어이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투에 참여할 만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즉시 선발한다고 해도 이들은 싸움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싸워야 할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저 같으면 아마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아말렉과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무기도 없고 전략도 없고 르비딤은 평지이기 때문에 도망가서 숨을 곳도 없습니다. 이 전쟁터에 나가서 우리 모두를 다 여러분 죽으라고 하는 겁니까? 차라리 죽을 바에야 그냥 항복을 하는 게 낫겠습니다. 정말 아말렉과 싸우려고 하면 당신이 앞장서십시오. 나는 당신의 뒤를 따라가겠습니다. 근데 오늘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서 십 절에 보니까 모세의 말대로 행했다 그랬습니다. 순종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었을까? 전쟁을 포기하거나 만약에 항복했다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아마 죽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말렉의 노예로 평생 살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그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전체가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죽기를 각오하고 칼날로 아말렉을 무찔렀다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앞장을 서니까 백성들 여러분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주었던 그 명령처럼 때로는 이해가 안 되고 때로는 납득이 안 되고 비이성적이고 비논리적일지라도 그 말씀에 아멘하는 여호수아 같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강한 부대로 그렇게 성장하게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아말렉이란 문제가 있습니까? 후퇴하지 마시고 회피하지 마시고 여러분 정면으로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문제와 싸워 승리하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두 번째는 모세의 기도의 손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누가 이깁니까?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손을 내리면 누가 이깁니까? 아말렉이 이깁니다. 여러분, 전쟁터에서 전쟁의 승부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의 승리는 산 위에서 기도하는 이 모세의 기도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갈 때 무엇을 손에 잡았습니까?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란 하나님의 임재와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지팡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칠 장에 보니까 모세가 바로 앞에다가 지팡이를 던집니다. 그때 그 지팡이가 뱀이 됩니다. 그 다음 날입니다. 바로 왕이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모세가 뱀이 되었던 그 지팡이를 손에 잡고 나일강물을 치게 됩니다. 그때 나일강이 피로 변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는 겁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또 뱀이 또 지팡이가 되고 나일강물이 피로 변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아프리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무더운 팔월입니다. 선교하던 어머니가 이 열병에 걸려 쓰러졌습니다. 의사가 하는 이야기가 당장에 얼음이 필요하다. 이 열을 내리려고 하면 즉시 얼음을 구해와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위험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어린 딸이 의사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하나님께 얼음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어린 딸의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오후 늦게까지 시작이 되는데 갑자기 하늘이 컴컴해지는 겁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비가 잠시 후에 굵은 우박으로 바뀌었던 겁니다. 굵은 우박은 하나님께서 주신 얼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입니까? 씨에스 루이스가 기도에 관한 강연을 마치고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기도 응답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것은 어쩌다가 그냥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까? 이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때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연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우연조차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연이 있습니까? 신앙의 세계에 우연이 있습니까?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어디서 누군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모두는 오늘도 모세가 손을 높이 들었던 것처럼 기도의 손을 들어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론과 훌의 동역입니다. 오늘 십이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모세가 손을 들었습니다. 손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한다라고 하는 행위의 표시입니다. 여러분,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를 하면 손이 뭐 떨어져 나갈 것처럼 굉장히 아프고 통증이 오게 됩니다. 기도가 쉬워 보여도 여러분, 어떤 분은 기도가 노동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때는 기도하다가 너무 몸이 피곤해서 잠시 졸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팔이 올라가기는 올라갔는데 성경에 보니까 피곤했다 그랬습니다. 피곤하면 팔이 내려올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전쟁터에서 팔이 내려오니까 아말렉이 이기는 겁니다. 그 산 위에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모세가 또다시 조금 힘을 내서 팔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겁니다. 자, 이 광경을 목격했던 산 위에 모세와 함께 올라갔던 아론과 훌이 돌을 갖다 놓습니다. 그 돌 위에다가 모세를 앉힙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팔을 붙들어 올렸다 그랬습니다. 언제까지 붙들어 올렸습니까? 해가 질 때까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진멸할 때까지 모세의 기도의 손은 내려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누가 승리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한 겁니다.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 아말렉으로 상징되는 사탄이 저와 여러분들을 호시탐탐 위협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로 인해서 이 기도를 쉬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빌 하이블스 목사님이 쓰셨던 것인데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바쁘면 또 문제가 생기면 어려움이 닥쳐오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수십 배로 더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 겁니다. 밤낮 없이 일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하는 것은 힘을 잘못 쓰고 있다. 목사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힘을, 힘, 힘을 쓸 때 써야지 잘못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가 복잡해지고 뭘 한다고 하는데 일이 자꾸 꼬이는 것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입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일에 더 바빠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양을 더 많이 늘려야 할 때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교회에 나와서 철야도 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혼자 기도하면 쉽게 지칩니다. 기도가 지속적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 교회마다 중보 기도팀이 있는 겁니다. 함께 기도하는 뭐 기도의 삼겹줄을 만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바로 모세와 아론과 훌입니다. 이 세 사람의 기도가 결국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며칠 전에 우리 지방의 어떤 목사님과 이런 대화를 좀 나누었습니다. 그 교회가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해서 대구뿐만 아니라 대구 주변에 있는 뭐 구미를 비롯해서 많은 곳에서 교인들이 오셨는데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에는 예배에 참석을 하지 않아서 많이 걱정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마스크 써야 합니다. 또 하나 뭡니까? 하나님의 전을 찾아야 합니다. 예배로 나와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중직자를 비롯해서 모든 직분을 가진 분들은 모든 공적인 예배에 나오셔야 합니다. 새벽 예배 때도 나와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요즘에 새벽 예배 때 보면 나이 많이 드신 우리 권사님, 우리 뭐 장로님들도 계시는데 많이 좀 피곤하고 많이 아프십니다. 그래서 나오지 못하면 새벽 예배의 자리가 헝하니 빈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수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적인 예배는 참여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고 교회가 살게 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에 승리한 이것을 책에 기록해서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왜 기념해야 될까? 특별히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그랬습니다. 앞으로 가나안 정복을 해 나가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때 이 전쟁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전쟁의 승리는 기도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여호와 닛시라고 불렀습니다. 이 닛시라고 하는 것은 관주에 보니까 기, 깃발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 서로 전쟁을 하게 되면 전쟁에서 이긴 그러한 나라는 전쟁에 패한 나라에 자신의 깃발을 갖다 이렇게 여러분 꽂는 겁니다. 그래서 깃발을 승리다, 그렇게 해석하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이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휘날리게 될 겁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참 격려의 말씀을 주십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 우리의 삶의 전쟁은 끝이 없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전쟁이 있을 텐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해서 도와주셔서 승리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는 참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강합니다. 그 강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도 모세처럼 우리의 손을 높이 들어서 우리를 위해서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 닛시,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영적 싸움이 치열한 곳입니다. 이 싸움이 임할 때마다 우리의 무기가 기도가 되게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수많은 응답의 간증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